개 털릴 겁니다, 아마. 이 사람 개 잘하는데? 신난다! 아, 아직 이 사람이 어 그게 안 돼서 그래요. 그 뭐냐 그 아직 다운로드가 안 돼서 그래요, 이 사람이. 어? 어, 이 사람 잘하는데? 아, 죽었다. 아씨, 이거 모르겠, 모르겠네. 아씨, 뭐야 이게. 아니, 모르겠어. 아, 씨발, 이게 왜 맞아? 아니, 에디 똥캐 맞아? 아, 씨. 아, 이거 똥캐 맞아?
Round four. Fight.
아, 씨. 괜히 앉았네. 양잡. 좋았어. 심리전, 심리전, 심리전. 다시 양잡. 아, 좋아요. 아까 당한 게 있어가지고 앉지 못하죠. 다시 양잡. 아, 좋아요. 하단 쿵따. 이번에 안 깼죠? 아, 네. 네. 완벽한 심리전. <laughs> 그 아까의 저는 잊어주세요. 도망가겠습니다.